감정은 컨트롤하려고 할수록 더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선 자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첫째, 지금 이 감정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느껴지는 대로 믿는 건 위험합니다. 감정은 해석이고 해석은 언제든 틀릴 수 있습니다. 지금 느끼는 불안이 진짜 상황 때문인지 아니면 과거의 기억 때문인지를 먼저 구분해야 합니다. 둘째, 반응보다 호흡을 먼저 하기. 감정에 휩싸일 때는 말이나 행동보다 호흡을 먼저 조절해야 합니다. 심호흡 하나가 감정의 크기를 다르게 만듭니다. 셋째, 감정이 전달하는 메시지 파악하기. 불안은 준비하라는 신호일 수 있고 분노는 지금 멈추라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억누르기보다는 왜 그런 감정이 들었는지를 짧게라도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넷째, 자기 자신을 비난하지 않기. 감정에 흔들리는 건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감정을 느낀다는 건 그만큼 예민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나를 다그치기보다 조금 더 인정해주는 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감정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이해하려 해야 합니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 필요한 건 강한 마음보다 스스로를 지켜보는 습관입니다.